반갑습니다. 네, 우리 6월 셋째 주 우리 사랑방 나눔지 공부에 동참해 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이번 6월 셋째 주는 로마서 8장 31절로 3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라는 그런 주제로 로마서 8장 후반부인데요. 주옥과 같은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라는 제목으로 우리 사랑방 우리 말씀 공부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론을 읽겠습니다. 어떤 대적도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자녀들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언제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돌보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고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다시 주의 자녀됨을 기억하는 이유입니다. 자, 크게 오늘도 우리가 두 단락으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첫 번째 단락 1번 그리스도인은 적대, 결핍, 고발, 정죄의 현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 1번 31절로 32절인데요. 그리스도인은 적대, 결핍, 고발, 정죄의 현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주제로 자, 1번입니다. 우리가 적대, 결핍, 고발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런 현실을 만나지만 이런 현실을 만날 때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31절로 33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적대, 결핍, 고발, 정죄의 현실을 만나죠. 그리스도인들도. 하지만 이 적대와 결핍과 고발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뭐죠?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서 의롭다고 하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시며 우리의 모든 필요를 지금도 채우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 구조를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로마서 8장은 로마서 5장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장과 8절은 아주 중요한 주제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먼저 8장 우리 1절로 11절에서 생명에 대한 강조가 나타났어요. 근데 5장 12절로 21절에서도 한 사람의 순종으로 생명이 임하게 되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또한 8장 12절로 30절에서 성도가 이 영광에 이르기까지 고난을 잘 참고 인내하는 그런 내용이 쭉 나오는데요. 5장 1절로 11절에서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소망을 이루어라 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5장에서 8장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는 길에서 성도들이 고난도 있고 적대도 있고 결핍도 있고 고발도 있지만 어떻게 믿음으로 승리를 할 수 있는지, 최종 승리를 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그러한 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인 8장 31절로 39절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결국 성도의 전 생애를 이끄는 동력이 될 것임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시기까지 그의 백성을 사랑하셨습니다. 이 사랑의 힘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어떤 대적의 핍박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어떤 적대와 결핍과 고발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2번입니다. 우리가 대적자의 정죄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34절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가 대적자의 정죄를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우리를 위하여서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그 예수님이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뭐하고 계신다고요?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31절로 33절에서 성도가 이 대적들의 도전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에 대해서 그러니까 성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었다라고 말했어요. 성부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다. 그런데 지금 34절에서는 각도를 좀 조금 달리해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간구 때문에 성도는 대적의 도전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32절에 성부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34절에 성자 예수님의 간구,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26절로 27절을 한번 보시면 로마서 8장 26절로 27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러니까 32절에서는 성부 하나님의 사랑이, 34절에서는 성자 예수님의 간구가, 그리고 26절로 27절에서는 성령님의 중재가, 즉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삼중의 안전장치로 그의 백성들을 돌보시기에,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돌보시기에 성도들은 사탄의 도전과 위협, 고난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도우시는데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그것이 바로 불신앙이죠. 삼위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데 두려워하고 사단의 공격을 무서워하고 그것이야말로 불신앙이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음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대적자의 정죄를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실 뿐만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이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시고, 성부 하나님의 사랑과 성자 예수님의 이 간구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복음입니까? 자, 이 큰 1번 단락을 통하여서 우리 나눔 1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에 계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는 사실은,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절대적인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지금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는가? 하나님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신다는 사실이 그 염려와 두려움을 어떻게 불식시키는지 이야기해 봅시다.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모든 사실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다 불식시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어떻게 하면 이 사실이 이 모든 것들을 불식시키는지 우리 서로 저마다의 경험이랄까요? 깨달음, 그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나눠보시고 서로 은혜가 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크게 두 번째 단락입니다. 2번 35절로 39절인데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자, 1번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고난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자, 먼저는 어떤 고난이 있는가? 이 모든 고난에서도 우리를 끊을 수가 없지만 먼저는 어떤 고난들이 있는가? 35절 36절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고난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 칼, 죽음 뭐 등등의 것이 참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받는 고난들이죠. 뭐 환난이란 억압과 고난과 고통, 괴로움을 의미하는 것이 환난이에요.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예루살렘에 있는 그 성도들이 핍박받고 흩어질 때의 고난을 우리가 환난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또한 곤고, 그럼 곤고는 비참한 재난이나 극한 고생을 의미해요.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서는 그리스도를 위해 기쁘게 받는 고난을 표현할 때에 이 단어를 사용해요. 곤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그 고생들. 그럼 박해는 이 물리적 핍박을 의미하죠. 물리적으로 가해지는 그런 핍박. 사도행전 8장 1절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날 때 사용하는 그런 단어예요. 환난과 비슷한 용어로 정치적, 사회적, 물리적 압제와 폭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근, 기근은 말 그대로 배고픔, 굶주림을 의미합니다. 적신은 벌거벗음을 의미하죠. 기근이나 적신 모두 제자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에 경험하는 생계의 궁핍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 뒤에 위험, 칼, 죽음 등등 역시 제자로 살아가면서 위험이 있죠. 칼의 위험, 죽음의 위기에 처할 수 있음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이런 고난들 받을 수 있죠. 자, 2번, 우리는 삶에서 경험하는 극심한 고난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습니까? 이런 고난들이 있지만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느냐? 37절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시나 위험이나 칼이나 죽음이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네, 아멘. 넉넉하게 이기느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즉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이 모든 고난들 넉넉하게 이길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성도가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 넉넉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내어놓기까지 그의 백성을 사랑하셨으며 성자 예수님은 자기 몸을 내어놓기까지 순종하심으로 이 사랑을 완성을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신실함, 그 순종과 사랑, 그 신실함을 통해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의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셨어요.
그러므로 성도는 고난이 닥칠 때 하나님의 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 성도의 고난은 잠깐 있다 없어질 안개와 같은 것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 영원하잖아요. 성도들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존재이기에 믿음의 여정에서 우리가 고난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이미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3번입니다. 그럼 고난의 현실을 사는 우리가 가져야 할 확신은 무엇입니까? 38절 39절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높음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우리 안에 고난의 현실을 있죠. 하지만 이 고난의 현실을 사는 우리가 가져야 할 확신은 그 무엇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 우리 확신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럼 어떤 물리적 핍박이나 사탄의 방해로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성도를 끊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확신이 사라지는 순간 신앙생활도 사라지고 말아요. 구원의 확신은 여러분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고난받는 성도들을 결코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오직 성령을 보내어 돌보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랑이며 성령 안에서 날마다 지금도 체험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확신을 우리가 오용하며 나는 죄져도 괜찮다고 말하는 것은 여러분 큰 문제지만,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면서 구원의 확신을 통해 고난과 맞서 싸우는 것은 좀 장려되어야 할 그러한 이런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고난의 현실을 사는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은 그 무엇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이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는 것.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 우리가 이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될 것입니다. 자, 나눔 2번입니다. 죄의 세력은 배고픔, 가난, 폭력, 학대, 소외, 차별, 질병, 죽음 등 여러 가지 고통으로 성도를 괴롭힙니다. 내가 경험하고 있는 영적, 육체적, 사회적 고난은 무엇인지 서로 나눠봅시다. 지금 내가 이 제약된 세상에서 성화를 이뤄가고 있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이 죄의 몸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현실적인 이 고난은 무엇들이 있는지 서로 한번 나눠보시고요. 나눔 3번, 고난 앞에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확신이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동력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알고 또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서로 들려줍시다. 물론 우리 가운데 고난이라는 현실이 있죠. 하지만 고난 앞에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고 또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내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넉넉히 이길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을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이 사실 우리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동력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알고 또 경험한 하나님의 사랑, 내가 이 모든 고난들을 넉넉히 이기고 또 나에게 확신으로 다가서고 있는 내가 경험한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또 어떤 확신들이 있는지 서로 권면하며 또 들려주고 나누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으로 고난이 있습니다. 오늘의 이 현실은 고난도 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적대와 결핍과 고발과 정죄의 현실을 우리가 만날 수 있죠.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우리 안에는 결코 끊을 수 없고 우리를 넘어뜨릴 수 없음을 확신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모든 어려움들 넉넉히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